기웅아재와 새대기 원리 마을 회관으로 들어갑니다.
아따, 이제 오후 되면 어르신들은, 아이고 많이 오셨네.
오셨겠어요.
저 어르신 자가용 많네.
<laughs> 작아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대.
예.
야.
6대 자가용이. 아, 이거 주차장이다, 야.
<laughs> 그니까요.
야, 이게 진짜 아니. 딱 주차장이네. 야, 딱 넣어놨네, 그래, 딱. 어?
내 거는 여기.
이게 한 대, 두 대도 아니고 이래 있는 거는 딱 주차를 제대로 해놨네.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신랑이. 안녕하십니까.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동지 섣달 꽃본 듯이 와 이래 좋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이고, 아유, 아줌매.
이 아재가 왜 왔노?
아이고, 아이고, 안 그래도 아침에 왔다가요.
예.
안 그래도 이장님한테 어른들 좀 있다가 안 그래 오후 되면 오신다 하더구만요.
예.
그래 괜히 우리 온다고 이야기를 데려가 저 골짜기 있는 어머니가 내려오다가 이 겨울에 자빠질까봐.
그렇게.
그래가 이장님만 살짝 보고 그래 동네 한 바퀴 돌고 이때쯤이면 우리 어머니들 다 안 계시겠다 싶어 왔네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혼난다.
아이고, 혼나겠요. 우리 사장님한테 얼마나 좋은데.
동네 돌아와이 가짠지요.
언제 동네가 안 그래도 불이 나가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저 위에 동네는 다 타보고 없고, 여는 반지 좀 이상 탔고.
그래 안 그래도 보니까 그래 안 그래도 그 불이 탔는 집에 그 마음이 어쨌겠어요. 그래.
그러게요.
아이고, 어머니요.
어지간히 보던 양반.
맞아요, 어머니요. 어지간히 보던 양반이네요.
예.
안 그래도 어머니 동네 왔네요. <laughs> 그래요. 직접 보니까 어때요?
좋으이소.
좋으니까.
예.
<laughs> 그럼 친구들아 올해도 잘 놀자고 한마디 해요.
예. 친구들아 모두 이래 만나고 반갑게 만나고 잘 놀고 건강하고 올해도 잘 보내고 모두.
됐어.
예.
일레 꽃불개에 피는 낙정다 좋구라 언덕 위에 소가 전자 그립습니다.
우리 아줌마 세 명 요 내가 이래 따로 불렀는 이유를 모르지요.
원래
예.
뭐 잘못한 거 없어요.
뭐 잘못한 건 없는데
<laughs> 잘못한 것 없는데요.
예.
좀 처음이라 주눅이 드네요.
주눅들지 마세요.
내가 마을회관에서 내가 18년을 지금 돌아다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놀고 있는 마을회관에 들다 보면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 아줌마가 원래 칠순이라면서요. 그래서 저 안에 있는 어머니 두 분은 아흔이 돼요.
<laughs> 예.
내가 댕기다 보니까요, 연세가 높을수록 누가 눈치 요만큼만 주면은 안 와요, 마을회관에.
예.
평생을 내가 눈치 보고 살았는데 뭐 하려고 내가 그 마을회관 가가 눈치 본단 말이고, 그 이 동네는 누가 뭐라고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예. 없어요.
그래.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아줌마는 지금 몸도 불편하더구만요.
예.
그래도,
그러면 아무나 챙기고 찾고 이래요.
응.
그래 아줌마는 그 몸이 그래 언제 그랬어요?
뭐, 혼연, 동년제, 갱년치기 와가지고, 강충에, 응,
5년 정도 됐어요. 뇌경색이 와가지고 5년 동안 그러면 애 먹었네요.
첫 번에 말을 영 못했어요.
말을
예.
말을요?
그래요.
응,
말을 영 못해가지고, 그래 또 우리는 또 모르고 또 지 말하는 걸 따라하이 놀긴 이래가지고 또 한번
응.
삐졌네 한 번은.
우기도 했어.
한 번 더 삐졌네.
한번 울었어.
울었어요.
아, 아
아이고 참말로.
안 그렇다 속도
속상하죠.
아,
답답한데
예.
맞아요.
말을 잘못하는 걸 그걸 또 우리가 안 따야 되겠는데 있으면서 또 따라서
응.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친구 사이에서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면 아줌마 그때 속이 많이 상했네요.
그래 울었지.
아,
그때 처음 이제 적는 게 이거 이제 그 이제는 우리가 뭐 따라 해야지.
응, 응. 언제는 괜찮아요.
아따 그래도 뭐 한 번 더 딱딱해라.
지금 이렇게 되고 막 웃고 넘기네요.
아,
이제는 웃고 넘기고 그래.
근데
예,
아줌마는 그러면은 어쨌거나 내 몸이 그렇게 처음에는 지금은 이 정도 말하는 건 대단한 거네요.
예, 예,
아이고 대단해 잘해요.
다행이다.
박수 한번 쳐요.
<laughs> 예.
그러면 아줌마 우리 아이씨는요?
아치치는 자우다 가시서
돌아가셨어 벌써.
언제요?
60에
그러면은 일찍이 아이씨가 없었네요.
60에 16년 된다.
16년.
예.
그럼 16년 전에 우리 아줌마 혼자 됐네요.
아저씨가 경기 사고를 다쳐가지고 이 아르토르트 모수 해야죠.
대소비를 받아냈네.
지가 예 대손 받아내고
20년 동안.
20년. 그래 20년 동안 아저씨 그 병수발 들다 보이 속에
예.
음.
고마 그게 막 참말로 차고 차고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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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 게
맞아, 참고.
음.
그래 안 그래도 그 하더라고요. 환자 옆에 환자를 지키는 사람이 나중에 환자가 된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우리 아줌마도 신기하네요.
왜요?
딴 동네는 70대 아줌마들이 안 들어온대요. 심부름 때문에.
맞아요. 심부름 때문에 회관에 아재 맞죠?
그래가
회관에 70대가 오신다는데.
회관에 70대 아줌마들이 안 들어온대요. 자꾸 심부름 해야 되고 뭐 이러니까. 나도 지금 손자 보고 다 봤는데.
회관에 오면 막내시니까요.
그래 그 동네 어른들이 70대 좀 들어온다고 막 손짓하고 그래요. 근데 우리 아줌마는 우해가지고, 우리 아줌마 우해가지고요
예, 같이 놀아요, 놀아요.
잘해요.
90대 할매들도 있는데 왜 그게
잘해요. 뭐 부모같이 이기고 잘해요.
그 어찌 그런 마음이 생기요?
막 그 착해요.
예,
이 동네
그래.
낮에는 뭐 저는 여름으로는 들에 일하러 가니까
젊은 사람들 다.
그래.
못 오고 겨울에 일 다 했을 때는 요 같이 놀아요.
예. 그리고 아줌마 그 사람이 그렇잖아요.
음.
나도 좀 쉬고 싶은데 요 오면은 전부 다 언니들 그것도 저녁을 드신다면서요.
예.
예.
그 저녁을 하면 또 막내가 뭐 가만히 못 있잖아요.
음.
뭐 바빠나 뭐 올 새도 없어. 어야도 하면서 오면 그리 해줘요.
근데 어쩌거나 우야도 한 번씩 그런 마음을 일으키가 요 온다라는 게 신기해요, 아줌마.
마음이 착하잖아요.
예.
어쩌다가도 마음을 일으키고 오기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걸음이 그 발걸음이 돼야 내가 왔다 갔다 하지.
그렇지요. 그렇지요.
근데 또 70대, 80대, 90대 있으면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세요?
그,
대화를 저는 무슨 이야기 하시는지 궁금해요.
대야 우리 앉았으면은 뭐 누가 90인데 누가 80인데 누가 60인데 몰래 그냥 지키고 있고 막 이래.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대화를.
그러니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70대가 90대 할매들한테 낀기가 이야기하는 것도 웃기고요.
예.
90대 할매가 70대 80대 아줌마 이야기하는데 친구처럼 그래 말하는 게요.
아니, 아재하고 저하고 한 20살 넘게 차이 나잖아요.
이게 우리는 돈을 받잖아요.
아, 그런가?
그러니까 우리는 돈을 받으니까 할 수 밖에 없는 건데.
그런 겁니까? 아.
어.
음.
그 또 우리 저기 형님이 형님 되는데 우리 형님이
어른 계시니까.
예?
그래.
백서이라 백둘이라 우리 설시면 서이라
배, 차, 차, 배, 어, 배채사.
아저씨가 조합장님이라요.
아, 아니래. 보조장이요.
보잡자.
그러니까 보조합장님요.
어.
키 좀 크고 머리 좀 까짓고요.
예.
예.
뭐,
아!
예?
예,
아까 덜에 가다가 만났다.
그래.
지금 저
음.
아, 그
뭐고 어머니는 지금 노치원에 가가지고 4시 되면 온다 카대요.
예, 예, 예.
그 집 며느리라요.
아이고.
아줌마
예.
음.
박수 한 받아요. 참말로 진짜 아니. 안 그래도요.
음.
안 그래도 내가요 한번 들다볼라 했어요.
음,
이장님한테 말씀 듣고 동네분들한테 말씀을 들어보이.
음,
아들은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 엄마니까요.
음.
그런데 며느리는 이 젊은 며느리가 어째 80, 90된 어른들 살았던 그 세월을 살고 있는지 내 궁금해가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예. 예.
아, 아,
아줌매 연네요.
예.
예.
예, 착하게.
아줌매 그 시어머니하고 그래 몇 년째 그래 살고 있어요.
예. 한 46년?
아,
46년이요.
결혼하고부터 계속.
그래.
결혼하고부터요.
계속.
그럼 신혼이 없으시잖아요.
예?
신혼이 두 분이서 그러면은 그러니까 신혼이 없잖아요.
두 분은 한 번 안 살아봤지, 어른하고.
어.
참말로 내가 돌아다니 보니까요. 수준이라는 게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많이 가지면 수준이 있는 줄 알았디. 내가 돌아다니 보니까요. 수준은 그 사람 됨됨이가 수준이더구만요. 그리 그 됨됨이가 이렇게 좋은 부모님 밑에 자제분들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아줌매도 그렇고 아줌매도 그렇고.
맞습니다.
그 수준 있는 분들하고 이래 인터뷰를 하니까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말로. 같이 세 명이서 노래 한 번 불러봐요.
응?
그거 알아요. 보약 같은 친구란 노래 알아요.
예.
응,
내가 보기 딱 보약이라요. 정말.
응.
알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알지요?
예.
자, 하나, 둘,
예.
하나, 둘.
셋, 넷.
아침에 눈을 뜨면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나는 친구야.
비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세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정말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하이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잘한다.
Make 'em say wow. Bad, bad girls, make 'em say wow. Bad girls, make 'em say wow. Bad, bad girls, bad, ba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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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니, 오늘 그래 재밌었어요.
재밌네. 예, 그래서.
재미있었어요.
예.
예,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아이, 예,
주머니 여서 이렇게.
갔다 가다.
예.
일단 주머니 여서.
어머니요, 어머니요.
정신 없어.
며느님이 좋아요.
아이고 좋고 마음이요. 아들도 좋고 며느리 내한테 얼마나 잘한다고. 아이고
얼마나 잘하는데요.
많이 잘하지.
그럼 뽀뽀 한번 해줘요.
예.
뽀뽀 한번 해주세요.
아이고, 참말.